자, 그림같이 평행사변형 ABCD 우리가 지금 누가 빠졌냐면 여기 D가 빠졌네요. ABCD. 이게 평행사변형 ABCD예요. 자, 그래서 CD는 6이에 여기가 길이가 6이고 그리고 여기가 150도입니다. 여기는 각 A, 여기가 이 말이 중요하네요. 뭐를 했냐면 각 A와 각 B의 이등분선이에요. A와 B의 각을 이등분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 각을 이등분했고요. 여기도 각을 이등분한 거예요. 자, 평행사변형이었기 때문에 여기 150이면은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요? 30이죠. 평행사변형이 여기 억각이죠. 그쵸? 여기 30이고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여기도 30이죠. 지금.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각이 얼마였냐면 여기 삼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요. 여기 삼각형이면 여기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 얘랑 얘랑 더하면 60이잖아요. 60이니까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120. 120인데 각을 이등분했으니까 60, 여기도 60이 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잘 보시면은 여기가 60이잖아요. 여기 요 각이 60이면 여기도 뭐가 돼야 돼? 60, 억각이죠. 얘랑 얘랑 억각 60이 돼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놓고 보시면 우리가 여기 각하고 여기 각하고 똑같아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가 y 값이 얼마야 돼? 이거하고 이거 더한 y가 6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y는 얼마가 된다? Y는 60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x 값이 지금 누구 값을 x 값이 x 좀 이따 구하고 y 값을 먼저 구해볼까? Y 값 찾았고 z. Z는 지금 누가 z예요? CEG, CEG 여기 각이 Z니까 여기는 그러면 120이 돼야겠네요. 여기 60이니까 여기는 120. 자, 그리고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마지막으로 찾아야 되는 게 누구냐면 얘입니다. 자, 요거에서 보시면 이게 지금 뭐가 됩니까? 여기가 ABC가 우리 ABC 삼각형을 보시면 여기 60, 60, 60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만큼의 길이가 얼마가 돼야 돼? 이만큼의 길이가 6이 돼야 됩니다. 6. 자, 여기가 6이잖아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6인 정삼각형이라고 지금 얘가 6인 정삼각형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기가 지금 요렇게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죠, 여기가. 그쵸? 이등변 삼각형이고 여기 이렇게 그리면 이등변 삼각형이 수직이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얼마였어? 여기가 6이었다고요, 지금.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만 더 보조선 그려보자. 이렇게 그려보면, 자, 얘하고 얘가 지금 평행이죠. 이렇게 평행이고, 여기 6이고 여기도 6이야. 그리고 이웃한 두 변의 길이 같았어. 그러면 이 사각형, 어떤 사각형이야, 지금? 요 사각형은 뭐가 됩니까? 요 사각형. 네, 요 사각형은 마름모가 되겠죠, 지금. 자, 마름모가 된다는 걸 아시고, 그러면 얘가 아까 여기서 대각선이 수직이 등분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 길이가 아까 얼마여서 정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6이었다고, 6. 수직이 등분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가 얼마였어? 여기 3이었다고, 지금. 그치? 3, 3. 요게 지금 정삼각형 있잖아요, 지금. 요 부분이 정삼각형이었기 때문에 누가? 여기 A, B, E가 삼각형 A, B가 정삼각형이었기 때문에 여기 3, 3으로 나뉜다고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것은 GF. 자, 여기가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여기 직각삼각형이죠. 여기가 여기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3이고 여기가 6이고, 자, 그러면 여기를 GF라고 하면 직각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3의 제곱 더하기 GF의 제곱은 6의 제곱이 되죠. 6의 제곱. 자, 그러면 GF의 제곱은 36에서 얘 넘어가면 9 뺀 거, 아, 3, 3은 9 뺀 거죠. 그럼 27이 되겠네요. GF의 제곱이 27. 그걸 X라고 놓은 거죠. 얘가 얼마라고? 27이 된다. 그래서 얘를 다 더하시면 되겠습니다.